아! 구독하라 매니에요.
Thank you.
가지고 보고 만약에 내일 휴방을 하든가 내일 모레 휴방을 하든가 할 듯.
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정해, 친구. 어차피 영웅은 딱 한 명이니까.
그 뭐지?
10초 남았습니다.
뭐야 레이나 뭐해?
재장전 중.
아 레이나 미친. 아 이 보라색깔 텔레토비년 뭐하냐? 근데 시간이 부족했을 것 같아.
이겨야 사는 거야.
여기 총.
재장전
재장전 중. A 지점 적 발견.
재장전 중.
조심해. 재장전 중.
죽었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아 저 미친 어디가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아씨.
이제 못 뛸걸?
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깔아도 되나? 뭐야? 왜 안 나와?
벽 올라간다.
아 그냥 내가 보는 일자로 깔리는 거구나. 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이야.
재장전 중. 여기 총.
한 마리 잡아, 한 마리 잡으면 끝나. 빨리 다 누구 잡자.
스파이크 설치.
무결점 플레이.
어.
이제 수류탄이 한 78개 남았는데 이걸로 충분하겠지?
응? 엄마, 제발. 아, 삐! 아씨.
받아라!
구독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림스톤 처치. 애썼는데 <laughs> 내가 막아버려.
호호. <laughs> 무직하게 맞았다. 아프구마이.
Hello. Hi.
<laughs> 이 새끼 뭐야?
넌 끝이야. 궁극기가 준비 중이다.
이 새끼 몸빵으로 하고 가야겠다. 아, 소리 존나 잘 무섭네. 미치겠네. 아, 개, 진짜. 아, 진짜 좀 닥쳐!
재장전 중.
이 병, 아, 씨.
재장전 중.
아, 씨! 아! 아, 씨! 레이나 새끼. 아, 됐다.
괜찮아, 괜찮아.
와, 진짜.
이번에 이기면 전쟁도 이기는 거야. 가자.
야, 레이나.
재장전 중.
야, 레이나, 총 바꿔줄게. 쓰레기 총이라고? 알았어. 오케이. 그래도 괜찮냐고? 알았어. 내가 바꿔줄게, 그래도. 너 이 총, 너, 어?
싹 쓸어버리자고!
야, 나 총은! 야, 이건 뭔 총이야?
저리 비켜!
아이씨, 그지 같은 총 받았어. <laughs> 이건 뭔 총이냐고. 존나 개 촌스럽네. 너 할아버지 총 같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여기 있을 것 같아, 내가 볼 때. 아니네. 이제 또 B로 오겠지, 그러면? 이게 밴달 근본 스킨이라고? 아, 근데 이거 금? 아, 약간 도금 같은 느낌이야.
수비팀 승리.
와, 이 레이나 트롤 새끼 데리고 이겼다.
전진할 거야.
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. 아이.